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이 말씀처럼 구원받은 사람 속에는 소망이 있고 소망을 품고 사는 사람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영원한 소망이 없다든가 오직 눈에 보이는 것만 추구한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소망이 영원 속에 닻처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원의 닻 같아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우리는 구원받을 말씀을 항상 준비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전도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말씀보다 더 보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예비하라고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삶을 준비하고 살 수 있을까요? 너희 속에 소망에 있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자, 항상 예비하는데 그 삶이 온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누구를 들었습니까? 모세를 들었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며, 온유를 강조하고 있죠. 주님이 우리에게 온유를 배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여기 이제 두 번째 삶의 태도에 대해서 두려움이 나오는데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사람에 두려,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리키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사람에 대해서는 담대한 태도를 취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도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내게 어찌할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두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사람을 주님으로 삼기가 쉽습니다. 그럴 때는 이게 그 신앙이 잘못돼 가는 거거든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에 내가 내 친구 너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우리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삼는 확고하고 단호한 삶을 통해서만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타협하는 것만큼 전도의 능력이 상실되는 겁니다. 내 일생을 그리스도를 내 주로 삼아 거룩한 인생을 살고자 하십니까? 그렇다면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역사상 어느 때 복음이 활발하게 전해졌습니까? 순교 때, 순교시대 때, 박해시대 때 복음이 가장 활발하게 전해졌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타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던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을 죽이면서도 고민했다고 하잖아요. 도대체 무엇이 있길래 저들이 그토록 심한 고통 중에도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을까? 그렇게 의아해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양심은 영혼의 창입니다. 도스토, 도스토예프스키는 양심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의 목소리라고 했습니다. 양심이 밝으면 영혼의 창이 밝아집니다. 이 밝은 창을 통해서 진리의 빛이 우리에게 쏟아져 들어옵니다. 믿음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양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확고하게 맺어줍니다. 그러나 이 양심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줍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말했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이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였느니라. 그런데 우리 양심은 흔들릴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더러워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에 말하기를 그러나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랬습니다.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이것을 인하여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 바울 사도는 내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만들어지기 위해서 자신이 양심에 꺼리낌 없기를 날마다 힘쓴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양심이 깨끗해야 되는 겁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교회와 성도를 비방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 선한 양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이에 대한 가장 분명한 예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말씀뿐만 아니라